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 고상섭 목사님을 보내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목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제가 벌써 그사랑교회 나온 지 1년이 넘었는데 그동안에 정말 항상 좋은 말씀으로 저희들 가르쳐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맨날 목사님한테 징징거리기만 했는데 이제 좀 더 성숙해서 예수님 닮아가서 목사님 짐도 함께 나눠드리고 함께 짊어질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기도 많이 할게요. 우리 새해에도 시우랑 사모님 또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우리 교회 식구들과 더 많은 추억도 남기고 즐겁게 지내보아요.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생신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네, 목사님 정말로 목사님 삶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여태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목사님 덕분에 더 좋은 가정 꾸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생신 너무 축하드리고요. 항상 감사하고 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교회 또 개척해서 힘들게 하고 계시는데 그런 것들이 참 목사님께 더 큰 기쁨과 또 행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또 목사님 말씀 따라서 열심히 또 힘들지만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이 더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